안녕하십니까, 오토의세계입니다. 네, 나른한 일요일 오후 오토의 세계와 함께 PVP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가자님 디유디엔큐엘 백이님. 네, 뭐죠? 디유디엔큐엘 잠깐만 찾아볼게요. D U D 여 N U Q 비읍 L. 아, 여우비. <laughs> 자, 디유디엔큐엘님, 네, 여우비 백이님입니다. 자, 자, 이모티콘을 즐기시는, 네, 참가자님이신 것 같아요. 자, 떨어지지도 않으셨는데. 자, 비즈니스맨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네, 이백오십육 계단. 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게스트님. 자, 작전 보겠습니다. 네, 어, 앞서서 올라오고 계신데요. 아, 오, 좋아요. 네, 좀 저를 기다리시는 작전을 쓰시는 것 같아요. 네, 같이 같이 최대한 즐기시는, 좋습니다. 네네. 자, 자, 이게 빌딩 구간에서는 그렇게 빨리 못 달려요, 비즈니스맨이. 네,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자, 앞서서 올라가셨고요. 자, 그렇게 확 빨리 올라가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자, 다리가 계속 시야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좀 있으면 비즈니스맨 달리기 시작할게요. 네, 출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너무 빨리, 네, 추월해 버렸네요. 네, 좀 엎치락 뒤치락 했어야 되는데, 네, 아쉽습니다 좀. 네, 어쨌거나, 네, 비즈니스맨 앞서서 지금 달리기 시작했고요. 네, 하지만 뭐 기회는 있습니다. 비즈니스맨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잘 떨어집니다. 네, 자, 아이고, 사백사십삼 계단 아깝습니다. 네, 아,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배려하면서 PVP 하시려고 한 것 같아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포터블 패시비티. 자, 포터블, 포터블, 포터블 휴대용 passivity, passivity 휴대용 뭐야? 수동성? 무저항?
피동? 네. 조합하니까 전혀 우리말로 해석이 안 되는, 네, 영어 단어입니다. Portable Passivity. 조합하면은 어, 휴대용 소극 뭐? <laughs> 네, 아이고 이백이십이 계단. 네, 아깝습니다. 네. 자, 튀김 오랜만에 만났는데, 네, 한 번도 안 가시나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알 수 없음. 어, 뭐야? 자, 뭔가 좀 기억이 납니다. 네, 한번 예전에 한번 했던, 네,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멘트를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알 수 없음. 아이고, 백일 계단. 네. 자, 한번 찾아봐야 돼. 찾아보고 있으면은 한번 달아드릴게요. 네, 영상. 자, 알 수 없음님 재대결 요청했습니다. 자, 재대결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네. 자, 이번 판, 자, 앞서서 올라오고 계시고요. 알 수 없음님. 네. 아, 이게 이름을 계속 부르다 보니까 익숙합니다. 네. 확실히 예전에 한번 하셨던 분 같아요. 네. 자. 자, 앞서서 올라오고 계시고요. 오, 좋습니다. 네, 속도. 자, 어느 정도 실력인지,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 백 계단 정도 지금 차이가 나고 있고요. 네. 자, 비즈니스맨 출발. 백 계단에서, 백 계단 정도 차이에서 비즈니스맨 출발했습니다. 자, 알 수 없음님. 네, 자, 보겠습니다. 자, 사백 계단 넘으셨고요. 자, 자, 오백 계단도 넘으실 것 같아요. 네, 어, 좀 하시는 분이세요. 네, 아까 그 자세히 못 봤는데 약간 쓰레빠가 금 쓰레빠였던 것 같긴 하고요. 네, 자, 자, 좋습니다. 네, 아이고, 오백구십일 계단. 네, 자, 어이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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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즈니스맨! Oh my god. 아, 네. 이런 날이 또 왔네요. 네. <laughs> 이따 끝나고 좀 한번 봐야겠어요. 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산전 칠십팔 님, 네. 칠십팔 년생이신가봐요, 산전님. 네. 자, 어, 이렇게 빨리 올라가시지는 못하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자, 이해합니다. 네. 젊었을 때랑 틀리죠. 네. 운동신경도 많이 저하되고. 네. <laughs> 자, 괜찮습니다. 네. 이게 뭐, 무슨, 금메달 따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네. 즐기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 같이 가시기 위해서, 네, 속도를 좀 줄이셨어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비즈니스맨 이제 달리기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우, 오우, 오우. 오, 계속 방해, 어, 네. <laughs> 자, 간신히 추월했습니다. 네. 저렇게 접전하다가 비즈니스맨이 계산 잘못하면 그냥, 예, 떨어집니다. <laughs> 자, 아이고, 삼백사십팔 계단. 아깝습니다. 네. 잘하셨는데 재대결 안 가시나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유나 팔사팔사님. 네. 어이구, 뭐야, 봅슬레이? 아, 네. 아이고, 봅슬레이에서 내리셨어. 걸어서 올라갑니다. 유나 팔사팔사님. 자, 저 보니까 평창 올림픽 때가 생각이 나네요. 네. 아이고, 평창 올림픽 벌써 한지도, 오, 오 년 전이요, 오 년 전. 와. 네. 맞나요? 오 년 전 같아. 네. 평창 올림픽. 거의 봅슬레이 메달 딴 것 같아요. 네. 아, 네. 자, 세월이 많이 지났습니다. 자, 유나 팔사팔사님, 네, 한 백 계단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네, 자, 어느 정도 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네, 비즈니스맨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자, 자, 사백 계단 넘으셨고요. 자, 그렇게 빨리 올라가시지는 않으시기 때문에 계단차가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한 삼십 계단 정도만 더 가면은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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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계단 차이죠? 아이고, 칠십 계단, 네. 자, 아이고, 오백구십일 계단 아깝습니다. 자, 자, 무사하게 올라가나요? 이번에는? <laughs> 네, 올라갔습니다. 네, 자, 유나 팔사팔사님 재대결 안 가시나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럭키파워 구구구, 네. 자, 뭐, 뭐죠? 돌, 돌힘? 네, 돌의 힘 구구구님. 네, 자. 아, 자. 음. 저런, 저 지금 캐릭터가 입은 옷을 보니까, 네, 그, 예전에 그 미국 그게 이제 락밴드라고 있, 락밴드가 있어요. 네. 레드 핫 칠리 페퍼스라고. 네. 아재들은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네. 근데 거기에 이제 라이브 공연을 하는데 이제 연주자가 저 옷을 입고 <laughs> 라이브 공연을 했던 게, 예, 생각이 나네요. 네. 유튜브에 한번 찾아보시면 아마 있을 거예요. 네. 레드 핫 칠리 페퍼스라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어디 뭐 호주 어디에서 이렇게 야외 공연했던 거 이렇게 실황 중계했던 것 같아요. 네, 그 영상 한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자, 아이고, 사백 계단. 제가 추월하는데 놀라셔서 떨어지신 것 같아요. 네. 재대결 안 가시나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아이고, 뭐야. 락키파워 구구구님, 내 캐릭터만 바꿔서 다시 바로 다음 판으로 또 접속했습니다. 오, 이런 일도 드문데, 네. 아, 이번 판, 네. 자, 작전 바꾸셨어요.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아래쪽에서, 네. 쫓아오시는 작전 좋습니다. 자, 그렇게 빨리 안 올라가세요. 네. 자, 저 눈치 보시면서 <laughs> 올라가고 계십니다. 자, 조금만 천천히 와주세요. 네. 자, 락키파워 구구구님. 자, 바위 위의 힘. 음, 좋습니다. 네. 자, 계단차는 천천히 올라가셔서 그 계단차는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네요. 네, 다, 자, 비즈니스맨 달리기 다시 시작했습니다. 자, 락키파워 구구구님. 자, 안녕하세요. 다시 만나네요. 네. 자, 이번 판도 수월하게 추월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네. 자, 떨어질 수 있어요. 네. 떨어졌잖아요. <laughs> 결국은. 엉뚱한 데서 저는 거기서 떨어질지 생각도 못했네. <laughs> 자, 아이고, 사백칠십오 계단. 네. 자, 재대결 한 번 더 안 가시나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게스트님. 네. 금유리 인간. 네, 자, 좋습니다. 네. 자, 이 캐릭터 하는 게 좀 어떤가 모르겠네요. 네. 자, 캐릭터마다 확실히 그 특성은 있는 것 같아요. 네. 뭐, 뭐 물론, 자, 본인이 가장 잘하는 맞는 캐릭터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네. 이 캐릭터는 어떤 게 장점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자, 자, 보겠습니다. 그렇게 빨리 올라가시는 분 아니세요? 네, 자, 지금 비즈니스맨. 자, 한 사십 계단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상태에서 비즈니스맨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이백구십이 계단. 아깝습니다. 머리 위로 뚝 떨어지셨어요. 네. 재대결 안 가시나요? 재대결? 재대결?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게스트님. 자, 오, 자, 어, 자, 초반만 같이 달리시다가 올라가셨습니다. 네. 자, 자, 보겠습니다. 그렇게 앞서서 올라가셨는데 갑자기 속도를 좀 줄이신 것 같아요. 네, 계단 올라가는 숫자 카운팅이 그렇게 빨리 바뀌진 않으시는 것 같아요. 네, 별로 안 나죠, 계단차. 네, 삼십 계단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자, 비즈니스맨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네, 삼십 계단 정도 차이면은 어느 정도, 네, 금방 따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달, 다리가 보이기 시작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어휴! 큰일 날 뻔했어. 멍 때리다가. <laughs> 네. 정신 차려! 비즈니스맨! 자! 어이구, 네. 자, 자, 어렵게 추월했습니다. 네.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아이고, 오백십 계단. 네. 자, 보시면 알겠지만, 추월 잘못하면 그냥 훅 가요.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게스트님. 경원. 자, 자, 어이구, 여유 있습니다. 네. 앉았사 자세. <laughs> 앉았사 자세로 계단을 올라가고 계십니다. 영원 게스트님. 네. 아, 참. 요즘에는 그런 게 많이 없었을 건데 옛날에는 뭐 그런 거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뭐 토끼 걸음으로 뭐 계단 올라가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이고, 자, 순식간에, 네, 몸 푸시더니 그냥 순식간에 역전해서 올라가셨습니다. 네, 자, 보겠습니다. 네. 계단 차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습니다. 밑에서 계시다가 올라오셔가지고, 자, 한 삼십 계단 정도 차이에서 비즈니스맨 출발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사백 계단 넘으셨고요. 네. 어, 자, 계단차가 줄어들지가 않네요. 오, 자, 삼십 계단 차이였는데 계속 삼십 계단 차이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네, 어느 정도 하시는 분 같으세요. 실력자분. 네, 느낌이 그렇습니다. 네, 아이고, 떨어지셨나? 아이고, 아깝습니다. 네. 오, 좀 잘하셨는데, 네, 역시 금스레빠. 네. 다음 참가자님 만나보겠습니다. 속도 애왕. 아, <laughs> 속도 애왕이 아니고요. 속도의 왕으로 쓰셔야 되는데, 어이, 뭐야? <laughs> 아, 자. 한 열 계단 정도는 진짜 엄청 빨리 올라가셨네요. 네, 속도. 자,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빨리 올라가시는 분이 빨리 떨어지신다는. 네, 아이고, 백사십이 계단. 네. 자, 아깝습니다. 속도 애왕님. 네. 자, 속도의 왕이, 네, 정확한 표현 같아요. 재대결? 오케이, 좋습니다. 네, 자, 하지만 적으신 대로 속도 애왕님, 네, 한 번 더 재대결 가겠습니다. 이번 판. 자, 오, 작전 바꾸셨나봐요. 네, 좋습니다. 쫓아오시는, 네, 좋아요. 네, 빨리 올라가실 필요가 없다니까요. 네, 자, 빨리 올라가봤자 빨리 떨어진다. 좋습니다. 네, 그 실력이면은, 네, 천천히 올라가셔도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이고, 자, 자, 자. 아이고, 속도 엄청 빠르시게 올라가시는데, 네. 자, 과연 얼마나 버티실지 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이백구십구 계단, 삼백 계단을 못 넘으셨네요. 자, 아깝습니다. 네. 자, 속도에 너무 집중하시다 보니까, 네, 컨트롤이 잘 안 되시는 것 같아요. 네. 이 속도로 최대한 일 분 정도 하시려면은 충분 더 열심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네. 자, 예전에 제가 그 쇼츠 영상 하나 올려드린 거 있는데 일 분 동안, 네, 육백 계단 이상 올라가신 분, 네. 자, 있습니다. 자, 일 분 동안 유지하는 그 정도 실력을 발휘하실, 되시려면은 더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빨라요, 속도가. 네. 자, 오래, 이걸로 유지가 안 됩니다. 이렇게 빨리는. 네. 자, 잘하시긴, 속도는 진짜 엄청 빠르시네요. 네. 순간속도, 속도 애왕님.
자, 오, 이번 좀 많이 올라가셨어요. 네. 손 좀 풀리셨나? 풀리셨나봐요, 손 좀. 네, 좋습니다. 자, 팔. 아이고야! 오백팔십오 계단 아깝습니다. 육백 계단을 못 넘으셨네. 네. 자, 어, 네. 묘기 대행진을 본 것 같은 느낌. 네. 자. 네. 구독과 좋아요 축복합니다. 네. 인생에 이런 말이 있어요. 인생은 속도가 아니고 방향이다.